세 자연수 A, 50, 125의 최소 공배수가 2의 제곱 3 곱하기 5의 세제곱일 때 A가 될 수 있는 자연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, 자, 일단 A는 뭔지 모르고 50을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25니까 5의 제곱이 될 거고, 125는 5의 세제곱이 될 거야. 이때 최소 공배수가 2의 제곱이므로 무조건 A는 2의 제곱을 가지고 있어야 돼. 왜냐면 여기 2 하나밖에 없으니까. 그 다음에 50과 125에는 3이 없죠? 근데 3이 있다 했으니까 무조건 A는 3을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고, 그럼 이때 여기 5의 세제곱이 돼 있으니까 여기 5의 세제곱 있죠? 즉 A는 5의 0제곱이 적혀 있을 수도 있고 5의 1제곱이 적혀 있을 수도 있고 5의 2제곱이 적혀 있을 수도 있고 5의 3제곱이 적혀 있을 수 있어. 즉 다시 말해서 A가 될 수 있는 거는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1, 2의 <clears throat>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1제곱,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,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세제곱, 이렇게 4개가 된다.